네, 안녕하세요. 전기공작소 및 전기시퀀스 카페지기 가미시로입니다. 자, 오늘 주제 내용은 부록 영상입니다. 그래서 제가 딱히 여러가지 설명을 해 드릴 건 없지만 아무래도 각 구성 요소에 대해서 잠깐 소개는 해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고요. 화면 구성에 보시면 이제 아두이노 PLC 만들기에서 저희가 앞서 게임 컨트롤 만들기에 대해서 한번 간단한 PLC처럼 입출력도를 구성을 하고 각각의 ladder 구성이라든가 적용되는 부분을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어요. 이번에는 부록 영상으로 이렇게 했던 내용을 이제 사실 이 게임 컨트롤 박스 같은 경우 되게 많죠. 워낙 이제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자, 근데 이 부분을 이제 무선으로 한번 처리할 수 있는 내용에 대해서 제가 구성을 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각각의 제가 이제 자세하게 설명은 못 드리지만 각각 구성 요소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잠깐 짤막하게나마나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기 이제 이미지 내용을 좀 보겠습니다. 실제 제가 지금 작업을 했던 내용이에요. 지금 이 부분보다 일단 영상부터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에 보시면 제가 이제 실제적으로 이렇게 컨트롤 박스 내용 구성을 한 겁니다. 이렇게 지금 해서 지금 현재 무선이기 때문에 여기 이제 9V짜리 DC 전원부를 연결을 했고요. 사실 이제 안에는 아두이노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보면은 여기 잠깐 나오다 말았는데 사실 지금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2구 컨트롤 한 개하고 3구 컨트롤 하나, 그리고 이제 푸시 버튼 하나, 둘, 셋, 네 개가 들어가고요. 요 부분은 이제 사실 조이스틱입니다. 사실 아두이노 조이스틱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여기 관련된 내용이 많이 나와요. 잠깐 살펴보자면 구글에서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이제 조이스틱에 관련된 내용이 나오는데 틴커캐드는 이 조이스틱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여기 보면 크게 사실 제가 사용하고 있는 거는 5핀짜리라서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제품마다 요 내용이 틀릴 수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위에가 푸시 버튼이고 스위치, 그리고 이제 Y 좌표, X 좌표. 그래서 이제 X축, Y축을 통해 가지고 이 조이스틱의 방향을 우리가 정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제 전원부, VCC 부분 되게 5V 들어가고요. 그리고 이제 그라운드, 마이너스 부분이죠. 접지 부분. 이렇게 이제 구성이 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물론 모듈화된 내용도 있어요. 지금 여기 있는 제품 같은 경우엔 조이스틱하고 그 다음에 여기 버튼 4개를 연결한 부분도 있고요. 그리고 조이스틱이 하나가 아니라 두 개, 즉 2채널로 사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 그런 내용도 있고, 아무튼 뭐 검색을 해보시면, 예, 다양한 내용 구성이 이제 우리가 확인할 수 있고요. 다만 이제 결선 구성이나 이런 내용은 사실 제품마다 틀려요. 그래서 매뉴얼마다 조이스틱의 매뉴얼마다 확인을 해야 되는데, 여기서 제가 사용하는 거는 지금 현재 X축, Y축이 있었죠. 이런 좌표 부분은 아날로그로 읽어 드려야 되고, 그리고 이제 푸시 버튼 같은 경우에 이제 우리가 눌렀다 뗐다 하는 구성이니까, 예, 그렇죠. 디지털 핀으로, 예, 입력으로 받으시면 돼요. 그래서 X 좌표, Y 좌표 부분은, 예, 그렇죠. 아날로그 핀으로 입력받고, 푸시 버튼, 예, 누를 때 사실 누를 수 있어요. 예, 누를 수 있는데 이 누를 때 받는 부분을 우리가 디지털 핀으로 입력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clears throat> 저 같은 경우에 사실 여기 지금 아두이노 부분은 제품마다 많이 다양한 게 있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아두이노 같은 경우에는 사실 호환 보드고 와이파이 기능을 포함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문제가 하나 있는 게 아날로그 핀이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푸시 버튼, 즉 이제 여기 조이스틱이죠. 조이스틱에 눌렀을 때 값을 우리가 앞서 이야기했던 뭐 내부 릴레이 자기유지하는 것처럼 누를 때마다 한 번씩 toggle 할 수 있도록 해가지고 XY 여기서는 이제 위아래로만 제가 이제 동작을 하는데요. 한 번씩 누를 때마다 이분이 좌하고 우로 입력받을 수 있도록 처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물론 이제 이런 아날로그 핀 부분 입력받는 걸 확장할 수 있는 방법도 있어요. 예, 그런 부분도 여러분 찾아보시면 되고, 물론 이제 아두이노 우노 같은 경우에는 디지털 핀뿐만 아니라 아날로그 핀이 6개인가 있을 겁니다. 예, 많이 있죠. 예, 그래서 이제 거기서 2개를 사용해 가지고 조이스틱 핸들로 사용하시면 큰 문제는 없을 거예요. 저는 이제 무선 컨트롤, 무선 와이파이를 사용해야 되니까, 그래서 이제 이 모델을 제가 호환 보드를 이용해서 한 거고, 실제 와이파이 모듈을 이제 따로 별도로 연결해서 하는 구성이라면 뭐 우노나 메가나 뭐 그런 이제 제품에서는 충분히 조이스틱의 상하 좌우를 네 가지 방향을 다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 부분만 좀 다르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네요. 예. 자, 아무튼 실제 여기 있는 컨트롤 박스 사실 2939죠. 예, 그리고 여기 있는 각각 구성 요소가 여기 이제 아두이노에 연결해 준 거고요. 요즘 보시면 조그만 게 있어요. 예, pin header 부분, 제가 요 부분은 저항이라든가 사실 이제 pull up 저항, pull down 저항을 해줘야 됩니다. 예, 아시다시피 floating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요 부분은 제가 간단하게 납땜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Breadboard 넣기도 그러니까 컨트롤 박스 아무리 3구라도 breadboard가 들어가기 좀 힘들죠. 그래서 이제 조그만하게 예전에 쓰던 이제 PCB 맞는 기판이 있어가지고 그 부분 잘라가지고 조그맣게 핀을 서로 연결할 수 있도록 제가 납땜을 한 구성이고요. 그 외에는 뭐 특별한 내용은 없습니다. 아무튼 이런 내부, 즉 여기 사용되는 컨트롤 박스 내부가 이렇게 구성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전원은 물론 여기 케이블을 통해 가지고 사실 여기 이제 프로그램이 들어가는 부분을 우리가 스케치 프로그램 통해 가지고 수정해서 넣을 수도 있겠죠. 그런 부분도 있고요. 별도 전원은 뭐 사실 케이블 통해서 받아도 되고, 아니면 DC 9V 전원을 연결해서 아두이노 쪽에다가 전원을 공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부분을 다룬 게 여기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있는 내용이 지금 보시면은 이제 뭐 똑같은 내용이에요. 똑같은데 다른 이제 포커스에서 이제 저희가 <clears throat> 사진을 찍어 놓은 내용이고요. 여기 보면 사실 이제 9V 전원부 연결하는 게 있죠. 예. 자, 그리고 다음 영상 뭐 같은 내용이죠. 이렇게 구성되어 있다 보시면 되고, 같은 사진이에요. 그 전체적인 내용을 이제 보여주는 부분이죠. 그래서 여기 사용되었던 녹색하고 빨간색 푸시 버튼 부분 하고 여기 이제 조이스틱 부분이죠. 그리고 이제 두 개 파란색하고 빨간색 버튼 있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 영상 보기 전에 간단하게 설명을 하자면은 이제 조이스틱은 방향을 정하는 부분이다. 그래서 이제 게임을 할 때 <clears throat> 어떤 방향을 정하는 부분이고요. 자, 그런데 여기 이제 파란색 푸시 버튼은 좀 특별한 부분입니다. 우리가 앞서 PLC 만들기에서 아두이노 컨트롤, 게임 컨트롤 보면은 우리가 이제 선택 스위치가 하나 있었죠. 그 부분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여기 있는 파란색 푸시 버튼이 됩니다. 즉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이제 게임을 하다 보면은 키보드 상태, 우리가 WASD라는 키를 통해서 방향을 정하죠. 또 진행 방향을 정할 수가 있는데 또 화면 제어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마우스 포커스, 즉 우리가 마우스를 통해 가지고 화면을 뭐 상하 좌우로 옮기지 않습니까? 자, 그 부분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여기 있는 푸시 버튼이에요. 그래서 요 파란색 푸시 버튼을 처음에는 기본 값으로 키보드 값으로 인식이 되고 한 번 눌러주면 마우스가 됩니다. 그래서 그 마우스 상태에 있을 때 여기 있는 조이스틱을 이제 우리가 움직여주면 화면 전환이 돼요. 그리고 다시 푸시 버튼 누르면 그때는 다시 키보드 상태가 되고, 즉 누를 때마다 마우스 상태냐 키보드 상태를 toggle 시켜주는 푸시 버튼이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 있는 빨간색 버튼은 <clears throat> 지금 현재 탱크 게임이니까 주포, <clears throat> 주포를 발사하는 버튼이 됩니다. 그리고 위에 있는 녹색, 여기 있는 녹색 버튼은 이제 화면을 확대하는 부분이에요. 사실 이제 게임 컨트롤 만들기에서 PLC 다룰 때는 그때는 없었는데 여기는 이제 제가 추가적으로 구성을 했어요. 그래서 누르면은 화면이 확대되고 다시 누르면 화면이 다시 축소되는 그런 구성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빨간색 버튼이 하나 더 있죠. 이 부분은 바로 기총입니다. 우리가 기총 사격할 때 사용하는 푸시 버튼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무튼 이제 이렇게 내용이 구성이 되어 있구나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무튼 여기 있는 영상 한번 같이 보면서 어떻게 동작하는지 한번 천천히 보시기 바랍니다. 현재 이제 조이스틱을 통해 가지고 입력받는 거죠.
<clears throat> 네, 지금 영상을 봤는데요. 영상이 그래도 한 5분 정도 돼요. 그래서 이거를 다 본다기보다는, 제가 이제 따로 저희 이제 유튜브 채널에다가 이걸 공개해 놓을 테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비교해서 보시기 바라고요. 이제 사실 우리가 지금 이런 어떻게 보면 이제, 무슨 PC 게임을 제어하는 이제 컨트롤 만드냐 그렇게 볼 수도 있는데, 사실 물론 이제 게임 컨트롤 박스죠. 그렇게 하지만 이 부분이 사실 단순하게 우리가 이제 이런 PC를 제어하기 위해서만 사용하는 건 아니에요. 때에 따라서는 이런 부분을 갖고 진짜 산업용으로 사용하고 있는 경우가 있죠. 예를 들어서 이런 조이스틱 같은 경우 이제 산업용 조이스틱 같은 경우 가격이 좀 비싸던데, 어떤 건 7만원에서 한 15만원 정도 하는 것도 있더라고요. 근데 우리가 이제 여러 가지 이런 조이스틱뿐만 아니라 버튼 동작이라는 이런 제어를 이런 컨트롤러 아두이노 통해 가지고 구현해 놓고, 실제적으로 이제 어떤 전기, 즉 전력을 제어한다든가, 또는 어떤 특정한 기능을 우리가 이제 전기적 어떤 시퀀스의 구성을 이끌어낼 수 있는, 그런 부분에도 충분히 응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이런 좀 게임적인 요소를 같이 가미해서 설명을 드리고 있었습니다. 아무튼 이런 내용을 우리가 좀 인지를 하면서, 사실 큰 비용은 들지 않아요. 제가 이걸 만들 때 사실 크게 비용이 든 게 없고, 사실 여러분 중에 이런 컨트롤 박스 갖고 있는 분들 2구나 3구, 그리고 보드가 가격이 한 6,000원 정도 할 겁니다. 그리고 전선에서 이것저것 다 해도, 사실 실질적으로 돈 제작 비용이 한 10,000원 정도 안 됩니다. 이런 우리가 이제 배터리죠. 배터리도 크게 비싼 건 아니니까 컨트롤 박스나 푸시 버튼 갖고 계시면은, 한번 직접 이렇게 구현을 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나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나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물론 여기 지금 조이스틱이 있는데요. 조이스틱 가격도 그렇게 비싸진 않습니다. 지금 여기 제가 사용하고 있는 조이스틱이 가격이 이제 900원에서 1200원 정도 해요. 그 부분 구입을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제작 비용은 사실 10,000원이 안 된다. <laughs> 저렴하게 여러분들도 직접 한번 만들어 보는 그런 기회가 되시기 바랍니다. 물론 이제 굳이 이런 컨트롤 박스가 없더라 하더라도 우리 박스 있죠. 종이 박스 같은 거 가지고도 우리가 만들 수가 있어요. 사실 저도 이거를 그냥 종이 박스에다가 만들까 생각을 하다가, 그냥 그래도 우리가 또 전기 쪽 일을 하는 사람들인데, 전기 쪽이니까, 이런 2구, 3구 컨트롤 박스 통해 가지고 한번 해보자 라고 해서 컨트롤 박스 통해 가지고 만들었고요. 여러분들은 굳이 이런 푸시 버튼 같은 경우 사실 가격이 좀 몇천 원 정도 하죠. 그게 아니라 사실 일반 전자 버튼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굉장히 쌉니다. 그래서 종류별로 많이 있으니까 아마 그래도 다 포함해도 저렴하게 만들면 한 8,000원 정도, 충분히 이런 게임 컨트롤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한번 구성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이나 내용이 있으면 그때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마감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